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일정이 일찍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예약을 해주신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에서 오늘도 옥수수를 선별 작업을 해서 발송 준비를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따서 보낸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인데요. 이렇게 남겨두었던 약간 미숙했던 옥수수를 따서 오늘 또 여러분들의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옥수수는 한 번에 심어도 드문드문 덜 익은 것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 작업을 거쳐서 여러분들께 따 보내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따서 보내게 될 이 흑찰 옥수수는 종이상자에 50개씩 담겨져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시면은 옥수수통이 여기가 이렇게 불룩해졌고 이 상단부의 수염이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연한 색깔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이렇게 진한 색깔이 되면은 이 옥수수는 땄을 때 단단하게 굳어서 드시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동쪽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산자락 아래 옥수수밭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잔털가시 오갈피나무가 산자락 아래서 이렇게 자라가 있고, 또 저쪽에 보시면은 소나무가 좀 드문드문 보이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귀농해서 심은 9년 된 소나무라고 말씀드립니다. 노란 꽃이 아름다운 삼립국화 나물꽃인데요. 저희가 동편 지역에 실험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도 이 키다리 나무를 심었었는데요. 거의 다 없애버렸다가 다시 관찰을 위해서 실험 재배를 하고 있는데 꽃이 참 보기 좋습니다. 여기는 고야나무가 심어진 묘목 재배 구역입니다. 종이 표시가 돼 있거나 붉은색 테이프가 붙어 있는 것은 모두 판매가 완료된 곳입니다. 지금 이 고야나무를 지나서 저쪽으로 이동을 해서 차 한잔하고 옥수수 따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 한잔하고 와서 따서 보내드릴 옥수수들인데요. 모두 미흑찰 옥수수입니다. 이렇게 싱싱한 상태, 현장에서 바로 작업된 옥수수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신선도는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화물로 받으신 옥수수는 바로 손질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바로 삶아 드시면은 최상의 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흑찰옥수수는 직접 씨앗을 파종한 직파 재배구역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완숙도가 각기 틀리게 되는데요. 그늘진 지역에 있는 것은 약간 미숙한 상태인 것도 지금 관측이 됩니다. 흑찰옥수수는 재배 환경과 관리를 잘하게 되면 일반 미백 2호 찰옥수수보다 옥수수통의 크기가 꽤 큽니다. 흑찰옥수수는 미백 2호 찰옥수수 전용 종이상자에 담게 되면 종이 박스가 불룩하게 나올 정도로 크기 차이가 많이 나고 옥수수를 삶아서 드시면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침에 옥수수 상태를 확인했으니 안으로 들어가서 차를 한잔하고 옥수수 채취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야생에서 채취해온 쌀이나무입니다. 쌀이나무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 잎들이 포함돼서 세절된 건데요. 바로 자연 건조를 해서 여러분들께 한방차 재료로 판매가 될 것입니다. 쌀이나무 효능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 놓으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홍천의 이른 아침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